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완전 상미분 방정식이라는 새로운 어떤 유형에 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하지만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항상 저는 이제 복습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뭐였는지 잠깐만 복습을 해보면 결국에는 우리는 이 공학수학이라는 것 자체는 미분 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즉 미분 term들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최종 목적은 y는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즉 y가 뭔지 함수 구하기죠. 결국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우리는 함수를 구할 것이에요. 그 관계로부터 함수 구하기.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변수 분리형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y prime을 dx분의 dy로 봐가지고 y는 y끼리 묶고 x는 x끼리 묶어가지고 전체를 적분을 하면 좌변 우변은 둘 다 각각 적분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y랑 x의 관계가 나온다는 건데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양함수 이런 것들 우리 양함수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냥 뭐 어떤 x랑 y의 어떤 그 관계, 뭐 예를 들어서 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0 이런 식으로 음함수로 표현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양함수로 표현하되 이제 양함수를 표현할 수 없거나 아니면 음함수를 표현할 때 오히려 더 좀 더 보기가 좋거나 유리한 그런 형태라면 그냥 음함수로 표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꼭 y는 이라고 표현하기보다 어쨌든 x랑 y의 관계를 우리가 알고 싶다가 미분 방정식의 목적이에요. 즉 x, y 관계 알기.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변수 분리형 해서 이제 뭐 이렇게 했는데 그다음 치환 변수 분리 같은 경우는 x분의 y를 u로 보자였죠. 그래서 결국에는 y prime이 그럼 u prime x 더하기 u가 되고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x랑 y에 대해서 변수 분리가 안 되지만 x랑 u에 대해서 변수 분리가 돼서 결국에는 u랑 x의 관계가 나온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그 아까 이 관계를 통해서 이제 y랑 x의 관계를 찾아내는 걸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잘 됐는데 그럼 이제 질문이 뭐냐면요. 만약에 일반적인 변수 분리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치환 변수 분리도 둘 다 안 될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그때는 이제 완전 상미분 방정식이라는 그런 형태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쉬운 게 여러분들 변수 분리형이고 변수 딱 눈으로 봤을 때 변수 분리형 뭔가 될 것 같으면 그냥 바로 변수 분리 하시고 그다음 치환 변수 분리형 한번 생각해 보셔서 될 것 같으면 그걸로 하시고 이제 안 되면 그 다음 이제 오시는 게 완전 상미분 방정식 그 형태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이런 문제, 그 변수 분리에서 이제 계속 연결되는 문제인데 결국에는 뭐 이런 간단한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 이제 그때는 이제 dx분의 dy는 우리가 y로 봐서 y끼리 묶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y끼리도 잘 안 묶일 수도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여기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건덕지들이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잘 안 묶여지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묶여 있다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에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이렇게 뭐가 다양하게 덕지덕지 뭐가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dx를 넘겨가지고 결국에는 우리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어떤 식이든 항상 dx 더하기 dy는 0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고 이쪽 앞에다가 어떤 덩어리들이 이렇게 붙을 거예요. 뭐 여기 같은 경우 y prime이 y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쪽이 이렇게 y가 돼가지고 y dx 마이너스 dy는 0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즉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그 앞에 어떤 덩어리들이 붙어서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건데 변수 분리 같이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변수 분리는 굳이 우리가 여기까지 안 오고 그냥 여기서 바로 변수 분리 그 적분을 해서 풀었지만 이렇게 안 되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런 형태일 때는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인데 되게 메커니즘 간단해요. 메커니즘 단순하고 좀 되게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왜 그런 공식이 나왔나? 왜 그런 전략을 밟냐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냐면요. 아까 제가 그랬죠. 여기 맨 처음에 우리의 목적은 x랑 y의 관계를 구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양함수나 음함수처럼 x랑 y의 관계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적어볼게요. x와 y의 관계, 식. 즉 여기 이렇게 등호랑 뭐 그런 x 성분이랑 y 성분 이렇게 잘 섞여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게 얻는 게 우리 최종 목적인데 이쪽에 올 수 있는 식, 그 다음에 여기 올 수 있는 식은 결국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지는 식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m, x, y 이렇게 적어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n, x, y, 즉 x와 y에 대해서 이루어진 어떤 덩어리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쪽 앞쪽을. 그다음에 여기를 그냥 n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여기 이제 쭉 풀어 나갈 건데 이거를 바로 풀기가 그러니까 그냥 제가 단순히 그냥 어떤 공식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식을 세워서 푸세요 할 수 있는데 전 좀 더 이제 왜 그런지 계속 본다고 했죠. 자, 그래서 잠깐 이제 우리는 이 이야기를 잠깐 여기다 멈춰놓고 이제 완전 좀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서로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만약에 우리가 어떤 함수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 함수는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진 함수예요. 뭐 고등학교식으로 표현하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우리가 쓰죠. 근데 여기서 그냥 f 대신 그냥 u라고 할게요. 그 함수 이름을. 그래서 만약에 어떤 함수가 u라는 함수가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진다면 그 함수를 우리는 이렇게 자기자기 쪼개면, 즉 미분을 하면 전미분 관계라고 해가지고 요런 공식이 하나 생깁니다. 얘는 여러분들 그 대학교 1학년 미적분 시간에도 배우고 뭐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함수로 이루어진 여러 가지, 그러니까 다변수 함수 같은 경우는 이런 관계를 나타낼 수 있고, 이런 관계를 우리는 전미분 관계라고 해요. 전미분 관계. 그러니까 얘 이거일 때 이렇게 바로 내려올 수 있어요. 이거는 어떤 확정된 그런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는 요걸 통해서 이제 u라는 걸 구할 수 있겠죠. 반대로 지금 보시면 이쪽이랑 이쪽이 지금 결국에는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고 얘는 u를 y에 대해서 미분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지금 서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지금 할 거예요. 근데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모양이 상당히 유사해요. 지금 보라색으로 제가 이쪽을 1번이라고 하고 얘를 2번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제가 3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4번이라고 할게요. 그럼 지금 2번하고 3번이 상당히 모양이 유사하잖아요. 만약에 지금 우리는 결국에는 x랑 y에 관련된 식을 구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식이 서로 만약에 우리가 어떤 관계를 통해서 어떤 조건이라고 할까요? 어떤 조건을 통해서 이 지금 서로 완전 다른, 여기는 1계 ODE이고 여기는 전미분 관계인데 이걸 어떻게 서로 우리가 엮는다면 그 어떤 조건을 통해서 그렇다면 2번하고 3번이 서로 같음을 보인다면 그 뜻은 그럼 결국에는 어떤 식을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냐면 du는 0이라는 식을 이끌어낼 수 있겠죠. 그렇죠? 만약 이 조건이 성립을 한다면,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있죠. 이 조건이 성립을 한다면 그 서로 엮어가지고 결국에는 맨 왼쪽에 있는 1번하고 맨 오른쪽에 있는 4번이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겠죠. 즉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양변을 적분을 하면 u라는 것은 결국에는 c라고 이렇게 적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미분한 게 0이면 그러면 적분한 게 어떤 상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좀 약간 이쪽이 좀 지금 현재 제 설명은 좀 이쪽이 좀 두리뭉실해요. 그렇죠, 여러분들? 하지만 잠깐 그 우리 두리뭉실하게 그냥 넘어가고, 만약에 이렇게 어떻게든 어떻게든 연결이 된다고 하면 그 조건에 의해서 그럼 이 관계를 통해서 결국에는 양변을 적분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근데 지금 보세요. 최종적으로 나온 게 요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뭐예요? x와 y의 관계식이죠. 지금 얘는 뭐예요? 얘는 x와 y의 관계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게 원하는 건데 원하는 것인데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요게 나오는데 그게 우리가 원하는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x랑 y의 관계, y의 x랑 y의 그에 관련된 식은 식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가 x랑 y의 관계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는 x와 y의 관계를 원하는데 결국에는 u 구하기가 돼버린 거예요, 문제가. 왜냐하면 u를 구한다는 건 결국에는 는 c 해가지고 그 문제를 u를 구하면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결국 문제를 푼다는 거죠. x와 y 관계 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u 구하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쪽 아까 우리가 좀 약간 두리뭉실한 이쪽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한번 이쪽 부분을 한번 집중을 해볼게요. D round x분의 round u, 즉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 그 다음에 이쪽 round y분의 round u를 y에 대해서 미분한 거, 얘랑 얘들의 관계를 보면 만약에 우리가 m이라는 부분을, 그러니까 즉 우리가 m은 문제에서 주어졌고 n도 문제에서 주어진 부분이죠. 만약에 m을 round x분의 round u로 보고 n이라는 것을 round y분의 round u로 본다면, 그렇다면 얘는 주어진 것이고 얘는 이제 우리가 모르는 것 모르는 건데, 그러니까 u를 모르는 거죠. 우리는 목적이 지금 목적은 u 구하기잖아요. 그러니까 u를 모르는 건데 이런 관계라면 우리는 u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게 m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양변을 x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그러면 여기 이렇게 어떤 k란 어떤 그 상수가 원래 올 건데 이거는 이제 오직 x에 대해서 이루어질 경우고 지금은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이렇게 ky란 어떤 y에 대한 함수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를 y에 대해서 우리가 미분을 하면 이쪽 덩어리를 y에 대해서 미분한 거 더하기 k prime y가 될 건데 얘가 지금 뭐예요? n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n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결국에는 여기는 우리가 아는 거고 얘 우리 알죠? 아는 거니까 얘도 우리 아는 거니까 결국에는 k prime y가 나온다는 거죠. k prime y를 안다는 거고 그럼 그걸 통해서 우리는 ky를 알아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우리 요 식을 통해서 얘도 알고 얘 ky도 아니까 따라서 u를 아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u는 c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답을 내면 되는 거예요. 좀 지금은 이론적이라서 좀 복잡할 수 있지만 나중에 저랑 같이 문제 풀어보면 정말 별거 없구나를 여러분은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제가 좀 복잡하게 말했는데 결론은 여기다 적을게요. 뭐 이런 어떤 두리뭉실한 아직 제가 말하지 않지만 어떤 조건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이런 관계 이쪽으로 m으로 볼 수 있고 이쪽으로 n으로 볼 수 있다면 m과 n을 통해서 우리는 u를 구할 수 있다. 결론은 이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지금 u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잖아요. 왜냐하면 u는 c 이렇게 해서 그 관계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 따라서 결국에는 주어진 m과 n을 통해서 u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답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포커스할 부분은 그럼 오케이. 그럼 그 조건은 뭐냐? 그 조건. 자, 여기를 볼게요. 그 조건은 뭐냐면요. 이 부분만 제가 다시 써보면요. round x분의 round u고 n이라는 것은 round y분의 round u인데 얘는 지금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적어줄 수 있냐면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이거는 이제 뭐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미적분학에서 어떻게 그 첨자 기호를 표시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이제 u를 x에 대해서 미분했다 이렇게 아래 첨자로 써주는 거고 얘는 이렇게 적을 수 있겠는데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이제 양변에 위쪽은 y에 대해서 미분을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게 우리는 뭘 이끌어낼 거냐면 일반적으로 uxy는 uyx가 항상 성립을 해요. 이 대부분의 일반적인 함수에 대해서는. 즉 얘는 요게 성립한다는 거예요. 뭐 좀 되게 우리가 문자로 써서 복잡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떠한 함수든 그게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이걸 생각해볼까요? u가 만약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이라고 한다면 u를 여러분들 한번 x에 대해서 먼저 미분하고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미분해보세요. 그걸 우리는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그거 말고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u를 먼저 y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x로 미분해보세요. 그럼 그 결과가 서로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대부분의 일반적인 함수에 대해서는 다 이게 성립해요. 진짜 극단적으로 아주 이상한 함수가 아닌 이상 진짜 그 사람이 그냥 일반적으로 납득할 수 있는 뭐 이것도 약간 좀 수학적인 그런 말은 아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루는 공학 수학에서 다루는 함수들의 경우는 항상 요게 성립을 해요. 대부분의 함수들은, 정상적인 함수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y에 대해서 미분하건 어떤 함수를 y에 대해서 미분하고 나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 결과가 같기 때문에 이제 그 조건을 이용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이용을 해서 위쪽에는 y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붙겠죠. 이런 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래쪽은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건 얘랑 얘랑 서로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서로 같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만약에 요게 성립을 한다면 그러면 좀 더 우리가 좀 더 친숙한 형태인 라운드 y분의 라운드 m이, 즉 m을 주어진 m을 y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주어진 n을 x에 대해서 미분했는데 그 둘이 서로 이 결과가 같다면, 그럼 지금 현재 여기 온 거죠. 그 조건을 만족을 한다면 그럼 우리는 이것을 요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관계에 의해서 결론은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m과 n을 통해서 u를 구할 수 있고 u는 c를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 최종적인 목적인 관계를 구한다는 거예요. 좀 되게 복잡하고 이렇게 삥 돌아가는 논리지만 실질적인 메커니즘은 되게 단순해요. 1번 요거를 확인한다. 문제에서 이제 여러분들 항상 대부분 요런 꼴로 주어질 거예요. 요런 꼴로 주어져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m하고 n을 내가 알아요. 그럼 먼저 1단계 m을 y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 n을 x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즉 여기 dy 앞에 오는 것, dx 앞에 오는 것 이렇게 각각 m, n이라고 했을 때 그 둘이 서로 미분했을 각각의 y에 대해서 그 다음에 얘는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서로 같으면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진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관계를 통해서 결국에는 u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만약에 서로 같지 않다면 그때는 이제 우리가 적분인자라는 걸 양변에 곱해줘서 이제 그 계산을 이어갈 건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고, 지금은 서로 같을 때 그럼 그때 어떻게 할 건지를 한번 볼 거예요. 좀 되게 이론이 좀 되게 복잡한데 메커니즘은 정말 별거 없다는 걸 여러분들 느낄 거예요. 저랑 같이. 그래서 한번 21번 풀어볼게요. 21번. 여기다 적어보면 2xy dx는 x제곱 dy는 0 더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주어졌다고 할 건데 뭐 갑자기 좀 뭔가 이렇게 나눠지니까 좀 되게 어색한데 사실상 얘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2xy 더하기 x제곱 y prime은 0 이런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요 식이 그러면 요 식 여기서 양변을 다 dx로 나누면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우리한테 익숙한 형태는 y prime은 다 넘기면 마이너스 2xy를 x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이런 식이 되죠. 그래서 이게 좀 약간 우리한테 익숙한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이걸 통해서 이제 뭐 변수 분리를 지금까지 우리는 얘를 dx분의 dy로 해서 넘겨가지고 이제 변수 분리로 풀었는데, 변수 분리로 풀리면 풀리는 건데 이제 이렇게 완전 상미분 방정식으로 또 풀릴 수 있다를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문제 가져온 거예요. 대부분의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몇몇 문제들은 변수 분리가 오히려 더 간단한 경우도 있지만 아예 변수 분리 자체 아예 그냥 시도하기가 좀 되게 부담스러운 그런 문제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이런 문제들 22번에 25번 같은 것만 해도 되게 변수 분리가 딱 봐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도 된다는 걸 일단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앞부분을 아까 우리가 m이라고 하고 여기 뒷부분은 n이라고 하기로 했죠. 그래서 한번 항상 저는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완전 상미분 방정식인지 미분방정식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즉 여기서 말하는 완전 상미분 방정식이라는 것은 라운드 y분의 라운드 m이랑 그 결과랑 라운드 x분의 라운드 n의 그 결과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그걸 완전 상미분 방정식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제 아까 같이 그 요 관계를 통해서 이 부분이 라운드 x분의 라운드 u고 이 부분이 라운드 y분의 라운드 u이기 때문에 그 관계를 통해서 이제 u를 구할 수 있는 그 타당성을 뭐 근거 그걸 확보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뭐 적어놓고 1번 요거 구해요. 그래서 얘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2x죠. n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2x죠. 그렇기 때문에 둘이 서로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 오케이 되니까 이제 우리 다음 목적이 이제 u 구하기가 되는 거예요. 2단계 u를 한번 구해 봅시다. u는 항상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진 함수고 아까 우리가 m이라는 게 결국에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u였죠. 여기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오는 이쪽 자리 여기가 우리가 m이라고 하고 여기를 우리 n이라고 하겠는데 이 걔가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잖아요. 헷갈리시기 좋은 게 아까 판별은 m을 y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는데 이 자리는 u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예요. 헷갈리시기 좋아요. 그래서 잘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어쨌든 우리는 u 구하기가 되는데 m은 요거고 그다음에 n이라는 것은 그러면 라운드 y분의 라운드 u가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들어가는 거죠. u라는 것은 결국에는 아까 우리가 라운드 x분의 라운드 u가 m이기 때문에 양변을 적분을 해보면 뭐에 대해서 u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면 u라는 것은 integral m dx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어떤 상수가 붙을 건데 일반적으로 상수 c라는 게 붙지만 그거는 그냥 그 함수가 하나의 변수에 대해서 이루어졌을 때고 지금 u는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수가 함수 그 오직 y에 대해서 이루어진 그 함수 자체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해보세요. 적분을. large m은 뭐였죠? 2xy죠. 그래서 요거 2xy dx를 해보면 오직 x에 대해서 지금 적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2랑 y가 지금 상수 취급이 되기 때문에 2 그러면 x제곱 y가 되겠죠. 오직 x에 대해서 적분을 한 거니까. 그 다음에 ky가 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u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적어줄 수 있냐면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목적은 뭐예요? u 구하기인데 얘는 알지만 얘 모르잖아요. k 모르죠. 그래서 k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아까 라운드 y분의 라운드 u가 n이라는 그 조건을 이제 사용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양변을 이번에 y에 대해서 미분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x제곱이 나올 거고 얘는 k prime y가 나올 건데 걔가 뭐예요? 걔가 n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large n은 뭐예요? x제곱이죠. 그래서 이게 는 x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관계식에 의해서 k prime y를 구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k prime y는 0이죠. 아, 그래서 ky는 어떤 뭐 c1, c1이라고 할게요. c1이라는 어떤 상수구나. 아, 그래서 여기 k 여기가 아까 플러스 ky인데 여기가 그냥 c1 이렇게 되는 거구나. 뭐가? u가. 그래서 우리 결과 다 나온 거예요. 그래서 u라는 것은 x랑 y에 대해서 이루어진 함수인데 x제곱 y 더하기 c1이라고 적을 수 있고, 우리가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론은 뭐냐면 x랑 y의 관계를 알고 싶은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 아까 맨 처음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었죠. 요런 서로 이 1번, 2번, 3번, 4번이 같으면 결국에는 u는 c라는 그런 관계가 나온다. 왜냐하면 du가 0이기 때문에. 이게 는 0이기 때문에. 그래서 du는 0이기 때문에 u가 c가 돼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거는 c가 되는 거예요. 어떤 또 다른 상수 뭐 c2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c1하고 c2를 그냥 다 합쳐서 통으로 그냥 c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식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관계식이 바로 요게 된다는 거예요. x제곱 y는 c. 또는 뭐 더 깔끔하게 써도 되지만 아니 그냥 이렇게 굳이 깔끔하게 안 써도 되고 일반적으로 여기까지 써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왔고, 만약에 제가 이거를 변수 분리로 푼다면 2xy dx 더하기 x제곱 dy는 0, 얘를 변수 분리로 제가 푼다고 한다면 일단은 뭐 이렇게 하겠죠. 이걸 다 넘겨주면 x제곱 dy는 마이너스 2xy dx 적어줄 수 있겠고, y 이렇게 나눠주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나눠주면 마이너스 x분의 2 dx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양변을 적분을 해주세요. 그러면 좌변은 로그 y가 될 거고 우변은 마이너스 2 로그 x가 될 거고 더하기 c가 될 거고, 이걸 뭐 다 로그로 통합을 하면 로그 x 제곱분의 1 더하기 로그 2의 c 제곱 이런 식으로 통합할 수 있는데 얘는 그냥 c가 될 거고 로그의 합은 로그니 그 곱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따라서 로그 없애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최종 답은 y는 x제곱분의 c, 똑같은 답 나오죠. x제곱 y는 c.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은 어떻게 풀도 상관없는데 지금은 연습 단계니까 꼭 이렇게 확인을 해서 완전 상미분방정식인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u 구하는 요 연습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를 많이 하셔야지 나중에 그 다른 적분인자 관련된 문제들을 풀 때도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그 밑에 있는 22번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22번 코사인 좀 더 속도를 올려서 이제 제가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렇게 풉니다. 일단 이런 문제를 보면 아, 완전 상미분 방정식을 풀어야겠다 드는 순간 얘를 이렇게 m하고 이 부분은 이제 n으로 봐준 다음에 먼저 완전 상미분 방정식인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일단 먼저 꼭 요 순서대로 적는 건 전 좋아요. 나중에 적분인자 할 때 되게 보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얘를 m을 y에 대해서 미분한 y 미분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미분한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 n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y 이 부분들이 다 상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수 취급돼서 없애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사인 x 더하기 y. 아, 둘이 서로 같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완전 상미분방정식인 거 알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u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u는 integral m dx 더하기 ky가 되겠죠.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그 관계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 부분을 넣어주면 코사인 x 더하기 y를 x에 대해서 적분한 거 이렇게 될 거니까 적분은 sin 그냥 sin이죠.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ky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나올 수 있어요. 뭐가요? u가요. u가요. u는 요가 될 거니까 이제 양변을 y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uy라는 것은 코사인 x 더하기 y 더하기 k prime y가 되겠죠. y에 대해서 미분이니까. 걔는 뭐예요? 얘는 n이 되겠죠. 그래서 저거 다 적어보면 3y 제곱 더하기 2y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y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고, 이제 이 식은 여기 다 없어. 코사인 x 더하기 y 다 같으니까 결국에는 얘만 남겠죠. k prime y는 3y 제곱 더하기 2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ky는 뭐겠어요? Ky는 y의 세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항상 적분상수 까먹으면 안 돼요. c1. 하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하다 보면 그 이쪽 부분은 어차피 c1은 다른 적분상수들이랑 다 통합돼서 어차피 크게 중요하지 않게 되거든요. 어쨌든 여기서 지금 나온 우리는 u를 다시 적어보면 u는 sin x 더하기 y에 ky를 더한 건데 ky는 방금 구했죠. y 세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c1. 그래서 이게 완전 상미분 방정식 관계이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맨 처음 여기서 이거 는 0이기 때문에 따라서 du는 0이니까 u는 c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상수 c. 그래서 얘 이거 싹 다 통합을 해서 는 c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sin x 더하기 y 더하기 y 세제곱 더하기 y제곱은 c라는 답을 여러분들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완전 상미분 방정식이고, 앞으로 23번부터 30번까지는 이게 성립하지 않을 때, 이 둘이 서로 같지가 않을 때, 서로 같지 않을 때 어떻게 할 거냐의 전략이에요. 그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서로 f라는 어떤 적분 인자를 서로 곱해줘가지고 이제 f 곱하기 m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면 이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fm, fm, fn 이렇게 각각 미분을 했을 때 서로 같게끔 만들어주는 그 f를 찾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적분 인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곱해서 이제 다시 똑같이 나머지 과정은 똑같아요. 이렇게 f를 곱하고 나면 이 부분을 또 다른 뭐 m, 또 다른 n으로 본다면 우리가 u를 구하는 건 이제 똑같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방금 우리가 했던 것들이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 한 적분인자 구하는 방법 거기까지 중요하고, 빠르게 어떻게 하면 m과 n을 통해서 u를 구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연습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적분인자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